안녕하세요, 네덜란드 언니입니다. 지금 한국식 편의점에 라면 기계도 있고 약간 한국 제품 되게 많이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요즘에 엄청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그 로테르담에 있는 쇼핑거리거든요. 바로 옆에 이아타라고 하는 한국식 편의점이 있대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엄청 화려하거든요. 뭔가 약간 한국식 편의점의 화려한 버전 같고, 어? 이게 뭐야? 초코파이 하나에 일 점 오 유로씩 팔고 있어요. 흑설탕 밀크티 맛 요런 것도 있네. 아, 이게 인스턴트 그거구나. 이게 약간 그거야. 중, 중국식 간식인데 요즘에 중국식 간식이 되게 에스엔에스에서 유행이란 말이야.
그게 뭐예요? 이거 그대로 먹는 거예요? 요리하는 게 아니고?
I don't know. 이런 라볶이도 있고, 어, 이런 거 봉지 커피도 판다. 얼음컵도 있다.
그러니까요. 그 여기 칸타타 아니고 칸타빌레야, 칸타빌레.
어, 그거 똑같네. 어, 나 이거 이따가 하나 먹을래. 이게 여러분 진짜 네덜란드에서는 이런 봉지 커피가 없거든요. 근데 저희가 원래 이걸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한국에 있을 때 쫀득 초코칩이 지금 칠 점 구구인데 삼 점 구구로 엄청 세일하고 있네. 어, 요거. 아, 뭔가 알 수 없는 이런 젤리류 이런 것도 팔고. 어, 역시 아, 아가들이 이런 걸 좋아하네. 미니 오레오 딸기 맛이야. 그래서 이거 하나 사고 싶다. 이거 하나 사보자.
그래요.
어, 맛있을 것 같아. 드디어 나올 것이 나와버렸습니다. 역시 또 한국의 화장품 빠질 수 없죠. 요즘에 올리브영에서 많이 파는 토리든, 뭐 이니스프리, 제 주변에 친구들도 그렇고 여성분들은 한국 화장품에 관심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무슨 브랜드 쓰는지 정말 물어보는 사람이 정말 많거든요. 이거 뭐야? 이런 과자가 원래 있었어? 오징어 게임? 오징어 칩 청양 마요, 오징어 칩 불짬뽕.
누가 만들었?
몰라, 나 이거 농심, 아, 농심이 아니라 온실.
온실?
<laughs> 온실. 온실인데 이거 진짜 처음 들어본다.
수출용으로만 만들었을 것 같아.
음, 그런가 보다. 저 꼬북칩. 꼬북칩 있으면 살려고 그랬는데 꼬북칩이 없네. 나 이것도 살려고 그랬어. 몽쉘. 나 몽쉘 진짜 얼마 전에 몽쉘 진짜 먹고 싶더라. 아, 카스타드를 살까? 아, 나 다 사고 싶어. 어떡하지? 그럼 몽쉘이 한 상자에 육 점 구구 유로나요. 원래 이렇게 비쌌나? 아마 이 라면이 한국에서는 안 파는 라면일 거예요. 진구 곰파게티. 이거 저도 안 먹어봤는데 좀 유럽에서 많이 팔더라고요. 이게 김치 불닭볶음면 이것도 한국에서 안 팔지 않나요? 아, 바구니 가져왔어?
바구니 가져가.
저거 뭐야? 바프?
마늘빵 아몬드.
아, 내가 근데 좋아하는 맛이 없네.
딸기 아몬드.
난 군옥소스 맛을 좋아하는데 저거는 바프가 아니야.
아, 콩옥수수 여기 있잖아.
저거 약간 바프 짝퉁 아니야 이거?
아,
이거 난 처음 보는 건데. 저 진짜 오리지널 바프 저기서 나온 군옥소스 맛이 맛있는데.
한번 먹어봐.
먹어볼까?
뭐 얼마나 뭐 안 주.
아, 먹어나 보자. 어, 먹어 맛있을 수도 있으니까. 간편식이라고 해야 되나? 요런 게 있어요. 잡채도 있고 순두부찌개도 있고. 아, 근데 순두부찌개가 맑은 순두부찌개가 있네. 김치캔도 있고 일본 거 초코송이. 이거 하나 사자. 두 개 살까? 이거 두 개 사자.
초코. 이거 맛있어 보인다.
고급 같아.
어, 아, 아, 아몬드 하나만 사보자.
아몬드 하나만 살까?
어, 고구마 깡이 있네? 이게 약간 한국에서도 호불호가 좀 있는 과자인데 고구마 깡이 여기 있네. 김치 치킨 볶음밥, 간장 닭갈비 볶음밥, 간장 숯불 닭꼬치, 뭐 비비고 제품들 있고 야채전, 그다음에 파전. 이거 제가 먹어봤는데 요거 진짜 맛있습니다. 치즈 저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하나 살까? 하나?
어, 하나 사볼까? 유자 그린 티 하나 사보자.
사 유로. 어우, 그냥.
사 유로야? 아, 사지 말자, 사지 말자.
응.
너무 비싸다. 아니야, 비싸다니까. 사지 말라니까.
아, 하나 먹어봐 그냥 오랜만에.
나 이렇게 돈 많이 써도 되는 거야, 진짜?
몰라.
<laughs>
여기 팍 소주가 있어요.
어, 뭐야.
팍소주.
박소주?
이게 팍소주 요구르트 맛, 팍소주 오리지널.
아. 그리고 막걸리. 당연히, 오! 식혜가 있어, 대박. 여기서 라면을 골라가지고 이제 여기서 계산을 한 다음에 여기서 라면 먹는 것 같거든요? 저희 한번 라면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침 나온다.
볼케이노 치킨 볶음면도 있고 진짜 특이한 라면 많네? 이것도 저 한 번도 안 먹어본 라면이에요. 탱글 치킨 토마토 파스타? 와, 이렇게 라면 종류가 많았어? 신제품으로 나왔다는 얘긴 들었는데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이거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요거 한번 사볼게요. 이게 뭐지? 이거 작성하는 건가? 대파, 김? 버섯? 김치? 튀긴 양파, 삶은 달걀, 아, 뭐 이런 걸 넣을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 저 그냥 순정으로 저는 먹겠습니다. 약간 매콤한 거 먹고 싶어?
나는 그렇게 뭐 자주 먹는 것도 아니고 나 그냥 아는 맛을 먹고 싶다.
그래, 아는 맛으로 먹어 그럼.
삼양.
삼양도 무난하지. 역시 역시 농심 신라면.
You have these for here?
Oh, if you want to prepare them here, first you need to grab a paper, choose one protein topping, two veggie toppings per noodle.
Uh, oh, we don't need any topping.
No topping?
Yeah, no topping.
Oh, okay, but it's still the same price, seven fifty.
아, boiled egg. 나는 치킨 소세지 먹을래. 아니, 투움바 말고 딴 거 먹을까? 그냥 국물 있는 걸로 먹을까?
왜 그러지?
어?
그래. 야, 근데 아까
어, 국물 있는 걸로 먹어야 될 것 같아. 너구리로 바꾸겠습니다. 너구리.
어, 우리
국물 있는 걸 먹어야 될 것 같아.
All together?
Yes, please. Um, this uh, ramen station, is it popular in here?
It is very, yes, the only store in the Netherlands that has it.
아하, 아하, 아하.
So we're the first store to ever have it. Do you need a bag?
아하. 얼마?
육십사.
육십사 유로?
응.
왜 이렇게 비싸?
Uh, die denk ik. Uh, you can put everything in here and make sure the gyozas are on top of the noodles.
아하. 아, 오케이.
And when the water is in, keep stirring it, otherwise it will burn.
아, 오케이. Dank u wel.
저희 남편은 팽이버섯이랑 대파.
소스 좀 나누자.
어, 소세지 나누자.
두 개만 줄래?
가져가, 가져가. 저는 소세지랑 대파 있는데 소세지 두 개는 남편한테 양보.
팽이 하나 줄게.
팽이 하나. 어, 팽이 조그만 거 줘.
명을 넣읍시다. 어?
와우. 떨린다, 떨린다, 떨린다.
만두 하나 줘.
만두, 만두.
하나 더 먹으려고.
아, 여기 한국말로 다 써있네.
알겠어.
즉석 조리 시작 정제. 이게 한국 거네, 아예. 아.
오케이.
여러분, 여기 되게 넉넉하게 라면 기계도 네 개나 있어요. 먹을 수 있는 공간도 꽤, 꽤 많이 있습니다. 저는 원래 덜 익혀 먹는 편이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스탑 있어요. 너무 아, 좀, 아, 토, 토핑이라는 게 좀 새로운 개념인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우, 완벽합니다. 어, 맞아. 한국은 편의점에서 그냥 사다가 알아서 토핑 그냥 디아이와이 해먹는 방식인데 여기는 아예 이렇게 토핑을 어, 제한을 해주네.
제한, 제한, 제한.
헉, 세상에, 나 이 봉지 커피를 진짜 얼마 만에 먹는지 모르겠어. 짠. 야, 한국이랑 근데 맛이 좀 다른 것 같아. 먹어보겠습니다. 만두 맛있다. 자기야.
비비고인가?
어, 만두 진짜 맛있어.
비비고처럼 생겼어.
아, 비비고 같아.
아.
아,
근데 뭐 라면은 제일 맛있는 건 라면이다. 아무리 토핑 넣어도
맞아. 음, 맛있다.
인정이다. 잘 만들었다, K-food.
맛있어.
자, 이거 소세지 먹어봅시다.
나 한번 먹어봐봐. 음,
응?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네. 근데 이게 치킨 소세지니까 한국에서는 팽이버섯 되게 진짜 저렴한 식재료잖아요. 근데 네덜란드는 팽이버섯 안 팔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슈퍼 가야 이제 겨우 파는 건데, 나 근데 네덜란드 와서 나 팽이버섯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팽이버섯.
어,
얘가 오독오독한 팽이버섯. 음, 팽이버섯 이런 맛이었나? 음, 여러분, 저희가 지금 여기 앞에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다 쳐다봐요. 이거 먹고 있으니까. 근데 이거 자리를 잘 잡았어. 이거 자동으로 그냥 홍보되는 거잖아. 사람들 맛있게 먹는 거 보면 지나가면서도 먹고 싶지. 이거 자리를 잘 잡았네.
손, 손. 아, 가게가?
어.
난 우리가 자리를 잘 잡았다고 얘기한 줄 알았다.
음.
엄청 보네.
다 쳐다봐, 사람들.
진짜 이제 날씨 따뜻해져가지고 이제 한강에서 치킨도 시켜 먹고 라면도 끓여 먹고 맥주도 마시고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진짜. 저 대신 많이 많이 즐겨주세요, 여러분. 저희 말고도 먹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국은 편의점에서 음식을 사서 거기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런 게 되게 흔하잖아요. 근데 네덜란드는 일단 편의점이라는 개념 자체도 거의 없다고 봐야 되죠. 그냥 뭐 조그만 미니 슈퍼마켓 이런 건 있지만 편의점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런 가게가 있다는 것도 좀 되게 신기한데 여기에 라면 기계가 네 개나 있고 식사까지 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자체가 지금 네덜란드 여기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되게 센세이셔널한 거예요. 지난번에 델프트 거기도 그렇고 굉장히 생각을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어?
네. 근데 음료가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내 거, 내 거 먹어. 내 거 먹어, 자기.
<laughs> 별로 안 남았는데. 콜라 하나 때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콜라 하나 사자. <laughs> 콜라 하나 때려야 될 것 같아. Is it good?
Yeah, I like
Have you guys tried this ramen machine before?
uh, not the system.
What do you think about this machine?
It's I like it. I really like it. I saw it in yeah,
It's very convenient, right? No, is it? Uh, actually, it's really popular in Korea.
yeah.
This noodle machine. <laughs> Yeah. Okay, enjoy it. 진짜 맛있다.
이백오십.
이 점 오 유로? 아, 안 먹을게, 나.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네덜란드 제이의 도시 로테르담에 생긴 한국 편의점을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한국 사람은 거의 못 본 것 같고 거의 외국인 손님분들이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는지 댓글 달아주세요. 또 재밌는 네덜란드 소식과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